오늘 내가 누굴 만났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윤석열 대통령이 참 복이 많은 사람이라고. 왜 그러냐 그랬더니 광화문을 지켜주는 전광훈 <laughs> 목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<laughs> 절대 정권 안 넘어간다. 그리고 유튜버들이나 이런 데서 사실적인 거를 계속 알려주고 있고 저쪽에서 이제 거짓, 그전에는 10,000명 모이고 2만 명 모이면 100명 못 모였다, 뭐 몇십만 명 모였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다는 거예요.
맞아.
그래가지고 언론을 막 부추겨서 사람들이 아니 저 100만이 모이고 200만이 모일 정도면은 무슨 일이 있는 거야. 그리고 국민들이 선동을 당했다는 거예요.
그렇지.
예, 네. 그런데 이 선동을 막아주는 사람이 전광훈 목사라고 그분이 극찬을 하더라고. 근데 그분이 사실은 전에 그 총장까지 했던 분이거든요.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돌아다녀 보니까 광화문 세력밖에 없더라고.
없어, 없어.
그러면서 그 정말 고맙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맞아. 맞아.